자, 이곳으로 한번 들어가 보자. 어? 어디로 갔어? 또 방울 소리. 자, 붉은 표지의 일기 두 번째. 자, 의식의 다음 날 이치키 오빠는 혼자 돌아왔다. 검었던 머리는 하얗게 변해버렸다. 무츠키 오빠는 어디로 간 걸까? 이치키한테 죽었겠지 아마. 무츠키 오빠가 없어진 다음부터 이치키 오빠는 말을 하지 않게 되어버렸다. 언제나처럼 다정하긴 하지만 항상 슬픈 눈을 하고 있다. 의식의 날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자, 이치키 오빠에게서 방울을 받았다. 눈이 안 좋은 치토세가 위험한 곳에 가까이 가게 되면 곧 알 수 있도록. 이치키 오빠는 방울 소리를 들으면 언제든지 와준다고 했다. 게다가 치토세가 숨어서 울고 있어도 오빠는 금방 알 수 있다고도 했다. 음... 쌍둥이와 소녀의 사진. 커피님 초콜릿 열 개 감사합니다. 아, 무슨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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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응 방울 소리가 들려. 자, 마녀판. 뭐야, 어디서 나는 소리야 도대체. 자, 십사식 필름. 자, 일단 이 방울 소리를 한번 쫓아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여기. 어? 에? 자, 뭔가 얘기가 또 있는 거야. 아! 야! 얘랑은 또 어떻게 싸워야 되는겨? 어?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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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놓, 놓쳤다. 아. 어딨어?
울지만 말고 오빠한테 말해봐. 이 오빠가 다! 다 들어줄게! 울지만 말고 오빠가 다 들어줄게. 어서, 어서 나한테 오려무나. 이게 시토세가 보면 설정에서 울보라는 설정인데 그건가 봐. 하지만 나는 자비 없지. 일단 까고 본다. 나도 살아야 되니까. 시토세 인연! 인연! 자, 붉은 표지의 일기 첫 번째. 자, 밖도 집안도 어두워지고 집에는 아무도 없는데 하지만 가득 있어요. 이치키 오빠 살려줘요. 무서워요. 벽, 벽장에서 나갈 수 없어요. 살려줘요. 아, 이대로 죽은 건가 설마? 여기 있는 채로 있다가 굶어 죽은 건가? 음, 씁쓸하구만. 자, 여기는 아까 사이한테 도망쳤던 곳이죠? 자, 구십칠 필름. 이게 참 불쌍하다면 불쌍한데. 자, 혹시 또 아이템 있는지 확인해보자. 아까 왔을 때는 못 먹었잖아. 자, 푸른 표지의 일기 첫 번째. 자, 나의 아버지가 상인으로서 출입한 이후로 십여 년 만인가. 마을의 모습은 옛날과 똑같다. 민속학자를 지망한 것은 어렸을 때 자주 찾아왔던 이 마을을 좀 더 알고 싶었기 때문이다. 이치키와 무츠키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이치키에게 받은 편지의 내용이 신경 쓰인다. 마을에서 물어봤더니 이치키와 무츠키는 병으로 죽었다고 전해들었다. 몇 번이나 편지를 주고받았지만 그런 기색은 전혀 없었다. 이치키 집에 책자를 조사해보았다. 집안 사람들은 숨기지만 그는 마을에서 나간 방법을 찾고 있었던 것 같다. 그는 어렸을 때부터 의식을 두려워했다. 이 마을에서 떠나버린 걸까? 아니면 아직 이 마을 어딘가에. 어, 자, 두 번째. 자, 야에와 사이를 만났다. 제사장의 말로는 다음 의식에서 두 사람이 무녀를 만난다고 한다. 이치키와 무츠키에 대해서 물어봤지만 두 사람은 대답해주지 않았다. 이치키의 마지막 편지에는 의식의 날에 야에와 사에를 마중해달라고 적혀 있었다. 이치키는 야에와 사에를 마을 밖으로 도망치게 하려고 했던 걸까?
자, 이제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자, 여기가 숨었던 방이죠? 그래, 나한테 똥을 먹였던 저 염주. 완전 인간 성기사 뿌뿌뿡 같은 그런 빅엿이었지. 그런 발언 자체 하지 마세요. 논란되니까. 또 싸우잖아. 뭐, 자, 여기서 어? 자, 오, 영식 필름! 자, 그리고 여기가 아마 숨었던 방이 여긴가? 뭐야? 치토세! 야, 이 치토스 같은 년아! 그래, 들어와. 이번에는 위치가 넓기 때문에 너 따위는 얼마든지 놀려줄 수 있어. 혼내줄 수 있다고. 치토스! 치토스 왜 안 나와? 아! 어우, 야, 야, 야. 너 왜 이러니, 치토스? 치토스! 안 된다! 자, 일단 이거 먹어라, 치토스. 뭐, 혈연으로 맺어진 사이는 아니죠. 자, 한 번, 두 번. 아, 놓쳤다! 좋았는데. 연타 먹일 수 있는 타이밍이었는데. 힘내, 치토스. 어디서 소리를 질러? 어? 뭐야? 뭐야, 뭐야? 방을 아예 어둡게 만든 거야? 정신 차려, 이년아! 어이구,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안 보이잖아. 어, 진짜 하나도 안 보인다. 정신기인가? 야, 좀 밝게 좀 만들어봐. 오, 그래, 그래. 어딜 도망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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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단 콤보! 처음으로 성공해왔어. 그것도 초딩한테! 어린 영혼한테는 잽도 못 쓰면서 초딩 영혼한테, 초딩, 초딩한테 강한 이 나쁜 여자. 나쁜 주인공. 초딩한테 처음으로 삼연타를 성공해봤다. 기쁨의 스텝. 죽어. 아, 됐나? 여기는 어디지? 아까 이쪽으로 나왔었잖아, 내가. 아, 여기가 이쪽이구나. 여기는 다시 갈 필요 없을 것 같고. 한번 이제 다시 내려가 보죠. 안 간 곳은 따로 없지, 거의. 자, 여러분들 하단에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비제이는 사람을 해치지 않아요. 어, 여긴 다 잠겨있나? 아까도 저번에도 못 들어갔던 것 같은데 여기로는. 자, 매도 형님, 네, 천칠백십오 번째 서포터 감사합니다. 뚜뚠. 일 층으로 가봐야 되나? 그러니까 이쪽으로 안 가본 것 같은데 내가? 맞나? 아, 막혀있구나. 깜짝이야. 자, 아까 치토레세랑 싸웠던 쪽이 이쪽이고, 자, 여기 다시 돌아가야겠다. 자, 이게 좀 진행을 좀 많이 했으니까 세이브 포인트에서 세이브를 한번 할까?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세이브 포인트를 찾아 go go.
저 세이브 포인트가 여기 있네. 방이 애매하다, 위치가. 아, 또 헷갈려. 이놈의 이놈의 게임은 진짜 시점이 해도 해도 적응이 안 되네. 여기 맞지? 그래, 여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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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찍어야 되는데. 아, 놓쳤다. 어디서 이 치토스가. 저기 세이브 포인트가 있죠. 저기서 세이브를 한번 하고. 아, 벌써 열두 시 넘었네. 열두 시 넘었으니까 추천 한 번씩만요 부탁드리도록 하죠. 나 오늘 무슨 일이 있어도 엔딩 봐야 된단 말이야. 어, 좋아. 육십일식 필름. 또 다른 거. 자, 붉은 표지의 일기 네 번째. 야이 언니 때문에 이치키 오빠가 어디론가 끌려가 버렸다. 어째서지? 오빠가 나쁜 게 아닌데. 전부 그 여자가 도망친 탓인데. 아니, 치토세의 일기를 빨간 책으로 매도하지 마. 어? 그렇다고 치토세의 전신 수영복이 있으면 여러분들은 경찰에 끌려갑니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아무것도 없네. 여긴가? 저 이쪽 방으로 들어갔죠, 치토세가. 어? 또 방울소리야. 자, 필름릴 다섯 번째.
자, 이번엔 이쪽. 어? 아이고, 또 나오시나. 자, 우리 토세형. 자, 빨리 나와, 치토스. 앵두님 초콜릿 백 개 감사합니다. 울지 말라고. 자, 그렇지. 한타. 아유, 밀렸다. 아, 초콜릿으로 가버려. 저의 사리사욕을 아름답게 쓰러 갈게요. 아, 타이밍 놓쳤다. Fatal Shot. 아, 이게 몇 번이나 싸우는 거야, 이 녀석이랑. 뭐 귀엽긴 하다만 아무리 귀엽다고 해도 아무리 귀여워도 너랑은 만날 수가 없어. 왜냐면 난 지킬 건 지키는 남자거든. 어, 자, 그렇지. 이런. 죽었나? 아직 안 끝났지? 한 발 남았잖아. 그렇지. 어, 치토세 튕겨 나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또 뭐 없나? 어, 자, 마녀판. 저 여기 못 여는가 보네. 어! 뭐이 그지 같은 것들은! 아유, 이 덤앤더머 삼형제가 진짜 갑자기 왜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러지 마시죠, 덤앤더머씨들. 할 거면 공격을 할 거면 하고 말 거면 말고 좀.
할람하고 말람 하지마 임마. 이거 봐라, 이거나 먹어라. 이거 쓸데없이 피통 높아. 아! 어우야, 횃불을. 공격을 하세요 좀. 우리 공격, 공격을 좀 하자 얘들아. 그렇지. 아, 잘못, 잘못 걸렸어. 아, 그래, 안 싸우고 도망쳐도 돼요? 그러면 이 진작에 말해 주셨어야죠. 아, 여기 잠겨있지? 다른 곳으로 튀어야겠다. 어디로 튀지? 여기 있나? 아니면 경석이야? 자, 나의 개나리 스텝을 보여주지. 나 가. 뭐야, 쫓아오네. 다 저 있잖아! 누가, 누가, 어떤 놈이, 어떤 놈이 안 죽이고 가도 된댔어. 아, 진짜. 이것들 사람 참 화나게 만드네. 어, 야야야, 연타? 아, 장소가 협소해가지고 이거.
자, 공격을 해. 공격을 하라고. 나 그렇게 어려운 여자 아니야. 공격을 해. 그렇지. 꾸준히 공격을 해달란 말이지. 아, 데미지도 그, 그 더럽게 안 먹네 이거. 공격을 좀 해주세요. 이거들아, 공격을 해야 내가 제로샷을 날릴 거 아니야. 안 되겠어. 아, 이거 특수 능력을 좀 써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 필름을 쓴 걸 쓰거나. 그렇지. 영샷. 아, 근데 이거 참 영역 게이지를 너무 많이 소모하잖아. 일단 한두 놈만 끝내면 그 다음부터는 아무것도 아니야. 막 찍는다 이제. 자, 공격해. 공격을 하시라고요. 그렇지. 에라 이거나 처먹어라. 한 놈 남았는데 진짜 더럽게 안 오네 진짜 이거. 적당히 좀 하자 우리. 인간적으로다가 좀 찍습니다. 양촌리 주민들이 굉장히 이게 비협조적이시네 이런 면에서. 아, 아프다. 아니, 단체 사진 찍는다니까. 이거 잡지에 나갈 거라니까 이것들아. 왜 이렇게 거부감을 가지세요 이것들.
자, 치즈. 끝끝내 겨, 정수리만, 어? 정수리를 굉장히 좋아하시네. 됐나? 이제 다시 저 방으로 들어가야 되나? 일단 여기 있었잖아요, 원래. 무슨 농민의 난도 아니고 진짜. 여기는 안 되는구나. 어, 너무 다 좋은데 잔챙이 잡기가 힘드네. 너무 시간을 끌어. 어? 보스전도 아닌 주제에. 그렇다고 뭔가 색다르지도 않은 주제에. 그냥 농민들이면서. 그냥 꿈도 희망도 없는 농민들 주제에. 다시 돌아가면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가 아닌가? 어? 잠깐만, 또, 또 방울소리. 방울소리. 설마? 나왔다. 그래, 우리 토세야. 너 진짜 질기구나. 이 질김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질김이야. 정말 뒷박친다. 무슨 고양이도 아니고, 어? 고양이 목숨은 아홉 개도 아니고 이거. 하나, 둘. 안되겠다. 이게 마지막 이게 좀, 좀. 야, 이제 토세도 좀 몸빵이 있어. 클린 좀 센 걸로 하고 싸워줘야지 나도.
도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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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안 된다. 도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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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보니 도세야. 기쁨의 춤. 언니가 잘해줄게. 아, 자, 자. 또 어둡게 만들면 안 돼. 아, 도세야! 치토스야! 아, 보이지도 않는데 잘. 잘, 잘 도망치는 수밖에 없겠네요. 아, 진짜 옛날에 따조 들어있을 때 치토스가 정말 좋았는데, 나. 아, 좋아. 밝아졌어. 그렇지. 끝이다, 초. 끝이야, 끝. 자, 영. 자, 오니짱을 돌려달래요. 어쩌라고, 오니짱. 영 있던 장소에 뭔가 떨어져 있다. 자, 방울열쇠. 그리고 적반점 수정. 자, 이제 그 누나 언니 있던 곳으로 돌아가서 거기 문 열 수 있겠다. 그 방울 모양으로 된 자물쇠라고 했었죠. 이 아이는 커서 내 여기를 찍습니다. 큰일 나지.